안녕하세요. 경제를 말하다입니다. 오늘은 초대규모 AI의 대명사처럼 여겨지고 있는 LLM, Large Language Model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LLM은 구글에서 개발한 트랜스포머 모델에 기반을 두고 인간이 실제 사용하는 언어에 근접한 수준의 언어를 생성해내는 AI 모델입니다. 현재 AI 시장을 장악하고 있는 가장 강력하고 트렌디한 기술이 바로 이 LLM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최근에는 여기서 더 진일보해서 multimodal이라고 하는 개념으로 이행이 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인공지능에 언어라는 입을 부여해 준 게 LLM이라고 한다면, multimodal은 이미지 개념까지도 함께 인식해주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인공지능에게 눈을 달아준 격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대로 이 multimodal이라고 하는 것은 LLM을 기반으로 해서 스크립트만 생성하는 차원에서 벗어나서 이미지, 음악, 영상 등을 생성해주는 언어 모델 기반의 다양한 생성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술을 통칭해서 우리는 multimodal이라고 부르죠. 훨씬 더 복잡한 연산을 수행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요즘 유튜브를 보면 작곡 AI, 보컬 AI, 이미지 AI 등등 이전에는 보기 힘들었던 콘텐츠들이 지금 범람을 하고 있잖아요. 모두 이 multimodal AI 서비스를 활용한 콘텐츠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LLM 진영에서 가장 발전되어 있다고 여겨지는 오픈AI의 챗GPT도 GPT 4.0 기반의 이미지 서비스를 이미 오래전에 런칭을 했죠. 바로 달리가 그것입니다. 달리의 핵심은 언어를 그림으로 바꿔준다는 것이죠. 물론 달리라든지 미드저니라든지 생성형 AI를 활용한 이미지 생성 서비스들을 한번 사용해 보면 이게 뭔가 우리 생활 가운데 대단한 변화를 주는 수준까지 이르지는 못한 것 같다라는 느낌을 계속해서 받을 때가 있어요. 특히나 이 이미지 생성 서비스를 업무에 활용할 수 있느냐, 거기에는 좀 물음표가 붙더라고요. 실제로 저는 출판사에 다니고 있기 때문에 달리라든지 아니면 챗GPT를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편이긴 합니다. 그런데 달리로 이미지를 뽑을 때 뭔가 direction을 조금이라도 이 기계의 마음에 들지 않게 주면 전혀 엉뚱한 결과물이 나오더라 이것이죠. 하지만 이게 아직까지는 초창기 기술이기 때문에 이런 시행착오를 겪어가고 있는 중이고요. 기술이 더욱더 무르익는다면 분명 터닝포인트, 전문가들이 말하는 특이점이 오는 날이 분명히 올 겁니다. 아직까지 특이점은 오지 않았다라고 여겨지는 것이 대세이죠. 물론 일론 머스크 같은 사람들은 내년이면 인간을 능가하는 AI가 등장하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했지만, 평균적으로 보면 대략 2030년대까지는 넘어가서야 특이점이 오지 않겠느냐라는 의견이 평균적인 의견입니다. 하지만 2030년이라고 해도 지금 2024년이니까 6년밖에 안 남았잖아요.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인간처럼 사고하고 직접 판단이 가능하고 스스로 의사결정을 해서 자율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인간에 필적하거나 혹은 인간을 능가하는 인공지능, 우리가 AGI라고 부르는 강인공지능이라고 부르는 이 인공지능의 등장이 머지않은 것 같아 보이는데요. 한 가지 문제점이 있다면 인공지능이 정교해지면 정교해질수록 인공지능의 정확도를 높이기 위한 파라미터, 즉 매개 변수의 수가 점점 늘어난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그리고 이 매개 변수가 늘어난다라고 하는 것은 모든 면에 보편적으로 적용되는 것은 아니지만 반도체가 수행해야 될 연산량이 늘어난다라는 것을 의미해요. 자, 다음 표를 보시면 GPT-1서부터 시작을 해서 GPT 3.5, 4.0까지 이제 내려왔지 않습니까? 자, 2018년도 GPT-1 연구가 처음 시작됐을 때 파라미터 수가 1700만 개였습니다. 그런데 GPT-2로 넘어오면 파라미터 개수가 갑자기 기하급수적으로 뛰어오르기 시작하는데 15억 개까지 늘어납니다. 그리고 GPT-3, GPT 3.5에 이르면 1750억 개까지 늘어납니다. 진짜 그야말로 기하급수죠. 수직 상승을 했다고 보여지는데요. GPT 4.0 같은 경우에는 정확한 파라미터의 수가 알려지지는 않았지만 대략 4천억 개에서 5천억 개의 수준이 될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고 있죠. 업계에서는 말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매개 변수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AI가 내놓는 답이 정확도가 높아진다고 알려져 있습니다만, 중요한 것은 매개 변수의 수를 늘리는 것뿐만이 아니라 이 소프트웨어 알고리즘 최적화라고 한 과제가 함께 합을 맞추어서 돌아가야 쾌적한 생성형 AI 환경을 만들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 이유는 뭘까요? 한마디로 얘기해서 칩의 발전이 한계에 다다랐다는 데에 있습니다. 무작정 칩의 넓이를 넓힐 수도 없는 노릇이고 칩의 높이를 무작정 높일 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 각광을 받고 있는 게 뭡니까? 여러 개의 AI 가속기를 탑재한 여러 대의 컴퓨터를 적층해가지고 하나의 rack으로 쌓아 올리는 겁니다. 엔비디아가 이번 GTC에서 발표했죠. 어쨌든 대단한 혁신이기는 한데 현재 통용되고 있는 반도체 기술만으로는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파라미터의 개수를 효과적으로 연산해내는 데에 분명한 한계점에 도달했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각광을 받고 있는 기술이 알고리즘 최적화, 오늘 이야기해야 될 경량화 모델에 대한 이야기들이 계속해서 주목을 받고 있고 계속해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찌됐든 지금 하드웨어의 방향은 반도체 칩의 성능을 높일 수 있을 때까지 높여보자 라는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매개 변수의 크기가 계속해서 커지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중요한 이슈가 되는 이유는 매개 변수의 크기가 커지면 커질수록 더욱더 고성능의 반도체를 필요로 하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면 파라미터의 개수가 1000억 개라고 한다면 적어도 이 1000억 개를 무리 없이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춘 하드웨어가 수반이 되어야만 이 성능이 온전하게 발휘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수많은 매개 변수를 효과적으로 처리하기 위해서 현재 각광을 받고 있는 AI 가속기 모델인 이 GPU 기반의 가속기의 성능이 계속해서 증가되어야 되고, 더 많은 데이터를 효과적으로 처리하기 위해서 좀 더 고성능의 메모리 반도체가 필요하게 되더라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현재의 엔비디아와 HBM 조합이 각광을 받고 있는 이유입니다. 엔비디아는 지난 3월에 신형 GPU인 블랙웰을 발표를 했죠. 이 당시 중요하게 대두되었던 것은 블랙웰 GPU 2개와 그레이스 CPU 하나를 결합한 GB200 플랫폼의 등장이었습니다. 또한 GB200 36개를 하나의 rack으로 묶어서 72개의 블랙웰 GPU를 탑재한 NVL72 슈퍼팟을 공개했다라고 하는 점이 크게 다가왔습니다. 이러한 GB200 기반의 AI 하드웨어 플랫폼을 통해서 최대 10조 개의 파라미터, 즉 매개 변수 10조 개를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었다라고 엔비디아가 설명을 한 바가 있습니다. 챗GPT만 해도 이제 차기 모델이 조 단위의 매개 변수를 가질 것으로 보이거든요. 지금 4.0이 4천억 개에서 5천억 개 정도라고 했지 않습니까? 5.0으로 넘어가게 되면 분명히 조 단위를 넘어가게 될 거예요. 게다가 AI 연산은 단순히 언어나 이미지, 영상 생성을 벗어나서 심지어는 더 나아가서 제약 바이오 분야까지 진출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엔비디아에서 차기 먹거리로 내세운 게 뭐죠? 바로 제약 바이오잖아요. 이런 것과 결을 같이 하고 있는 겁니다. 언어 모델의 개발이 AI 파라미터 개수의 획기적인 증가를 불러일으켰다면 제약 바이오 분야에서의 AI 접목은 이 늘어나고 있는 파라미터 개수를 심지어는 폭발시켜버리는 역할을 수행하게 될 거라는 의견이 많이 있어요. 조단위 파라미터의 시대는 이미 열렸다라고 보는 것이 맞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번에 이 조단위 파라미터를 효과적으로 처리하기 위한 하나의 해답으로 엔비디아에서 내놓은 것이 NVL72다 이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렇게 매개 변수의 수가 늘어나면 어떤 문제가 발생하겠습니까? AI 연산은 데이터를 끌어다가 여기저기서 5만 가지 데이터를 다 끌어다가 가장 확률이 높은 답을 찾아서 보여주는 과정이 바로 AI 연산이거든요. 즉, 한 번에 답이 툭 하고 튀어나오면 좋겠지만 원하는 답이 튀어나오지 않는다면 알고리즘이 다시 피드백 연산을 시작을 합니다. 다시 자료들을 돌려보내서 복잡한 연산 과정을 다시 거치도록 하거든요. 이 피드백 과정에서 엄청난 전력 소모가 일어나게 된다라고 합니다. 파라미터의 수가 많은 것은 AI의 정확도를 높이기도 하지만 이를 효율적으로 관리해주는 소프트웨어 알고리즘이 없다면 불필요한 피드백을 계속해서 늘리게 될 거예요.
이는 곧 컴퓨팅 역량의 비효율을 초래하게 될 것입니다. 파라미터 중에서 불필요한 부분을 잘라내고 꼭 필요한 부분만을 취사 선택해서 모델의 사이즈를 획기적으로 줄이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는 경량화라고 부릅니다. AI 모델의 크기를 downsizing해서 연산의 효율을 높이는 과정이 바로 경량화 과정입니다. 이전까지 AI 산업의 동향은 어떻게 하면 이 모델의 크기 자체를 키워서 더 방대한 양의 데이터를 처리할 수 있게 할 것인가에 맞춰져 있었거든요. 자, 그렇다면 이제부터는 어떻게 하면 이 늘어난 파라미터의 개수를 효과적으로 AI 연산을 수행하는 데에 활용을 해서 컴퓨팅 역량의 비효율을 줄일 것인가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